영상이기도 한데, 여러분 보세요. 이 어린 그 꼬마 아이가 아빠에게 자꾸 왜냐고 물어보는데 이 아이의 질문을 가만히 보면 이 질문 속에 굉장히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불순한, 아까 얘기했던 그 질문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요소도 있고 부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질문을 통해서 아빠에게 자기가 이른 아침에 못 놀게 된 것에 대해서 뭔가 좀 따지고 싶은, 그 따지고 싶은 이유를 원론적으로 묻고 싶을 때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약간 질문의 불순함, 이런 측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긍정 혹은 부정의 생각들을 좀 덜어 가지고 있는데, 특히나 질문을 하지 말아야 될 금기 중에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신앙의 영역, 믿음의 영역들을 생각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어쩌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에 관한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정관념들을 좀 깨뜨리고 싶고, 또 이제 앞으로 우리가 2학기 채플 주제를 Why 시리즈로 함께 시작하게 됐고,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때 설교를 통해서 목사님이 저의 이 왜라는 질문에 좀 답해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굉장히 좋은 질문들이 많이 나왔어요. 뿐만 아니라 오늘 채플이 끝나고 나서도 여전히 써내지 못한 여러분들의 다양한 질문들을 좀 계속해서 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그런 질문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신흥하는 씨름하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 이 채플을 통해서 같이 함께 말씀을 통해 좀 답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신앙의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뭔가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질문이 생긴다는 거 의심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내가 신앙에 대해서 질문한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내 믿음에 대해서, 그리고 이 성경이라는 이 진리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지금 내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나한테 찾아오는 굉장히 부정적인 측면을 이 질문으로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질문이라는 것도 의심이고, 의심이라는 것은 곧 믿음 없음으로 생각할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논리 속에 빠지다 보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질문이 없는 신앙이 좋은 신앙이다. 질문이 없어야 좋은 신앙이다. 왜? 질문이 생긴다는 건 내가 계속적으로 뭔가 의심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뭔가 믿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역으로 얘기하면, 아, 좋은 신앙이라는 건 내가 무조건 다 믿어야 되는구나. 모든 것이 다 믿어지고 아무런 의심이 없어야 좋은 신앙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나요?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맞아요. 참 다행입니다. <laughs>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친구들이 여기에 대부분이어서 참 다행이고, 아니라고 고개를 굉장히 강하게 흔들어준 지성이 오늘 나갈 때 꼭 채플 카드에 어떤 질문을 써놓고 가는지 목사님 기대할게요. 자, 지성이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고정관념이 생겨났을까? 목사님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왜 우리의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 의심하는 건 꼭 불신앙이라고 생각할까? 그런 고정관념들이 왜 들어왔을까? 가만히 말씀을 준비하고 생각하는데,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심의 캐릭터가 한 명 있는데, 아, 이 사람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의심의 캐릭터 중에 한 사람, 혹시 여러분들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베드로도 물론 마찬가지일 수도 있지만 오늘 요한복음 20장 29절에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 특히나 우리가 이 사람 하면 의심의 캐릭터로 떠올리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도마예요. 도마. 예, 도마. 여러분 도마 여러분 집에 다 있죠? 예, 그 도마 말고 영어로는 토마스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laughs> 네네. 그 도마입니다. 도마. 예. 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도마는요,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따랐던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을 따랐던 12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믿음이 좋았겠어요? 특히나 특별하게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따랐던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정했죠. 여러분, 그 당시에는 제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었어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신의 생업을 포기해야 됐고요, 많은 사람들로부터 핍박받을 거, 많은 사람들도 손가락질 받을 거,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까지 느껴야 했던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이 좋아서 심증적으로 따라다니는 정도로만 제자가 되기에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요구됐는데, 바로 도마는 그런 것들을 기꺼이 내가 포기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결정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랬던 도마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어요. 아직 도마는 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했어요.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그 소식을 전해드렸던 다른 제자들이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수께서 부활하신 걸 내가 봤다, 목격했다. 그분은 정말 그분이 말씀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셨어. 그런데 그때 도마가 나 못 믿겠다는 거야. 말이 되는 소리야? 야, 아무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로서니, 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 그리고 저 무덤 속에 있는데 무슨 소리야? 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걸 도저히 믿을 수 없어. 이렇게 의심하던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때 도마가 자신의 동료 제자들에게 이렇게 했죠. 나는 말이야, 예수님이 당시 십자가 달리실 때 옆구리에 창으로 찔리셨던 그 예수님의 찔린 옆구리를 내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서는 그분이 부활하셨던 사실을 난 결코 믿을 수 없어. 의심 많았던 도마, 예수님의 옆구리에 찔린 그 화살창을, 구멍난 그 구멍을 만져야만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이 도마에게 예수님은 몸소 자신의 구멍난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구멍난 옆구리를 만지고 난 그때야 비로소 도마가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이 진실로 부활하셨음을 제가 믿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여러분들 지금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 이 말씀을 목사님이 이렇게 내가 오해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한번 떠올리면서 나는 한번 이렇게 해석해 봤거든요. 너는 나에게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듣고 믿느냐? 묻고 따지지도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한때 오해했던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런 오해들을 하진 않았었나요? 혹은 목사님이 해석한 이 해석이 굉장히 타당하다, 그럴싸하다라고 생각하나요? 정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자신의 그 옆구리, 구멍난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믿지 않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한 이 말이 묻고 따지지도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하신 것이 예수님이 진짜 마음이셨을까요? 네. 이건 아마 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생각이 아니라 목사님 안에 있었던 이 질문에 대한 의심에 대한 편견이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한 이 말씀에 보니까 우리 인우가 성경 봉독을 너무 멋지게 잘해줬죠? 자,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12살이 되던 해에 당시 그 유대인들은 회당에 가서 성경 공부하는 것들이 유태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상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시 지식과 학식이 굉장히 뛰어난 회당장, 또 율법학사, 오늘날로 말하자면 굉장히 뛰어난 신학자와 같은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달달 외울 만한 이런 아주 뛰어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오늘 얘기했냐면 한번 여러분 읽어볼래요? 시작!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회당장에 있는 율법학자들에게 어떻게 했냐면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고 묻기도 하시니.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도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대한 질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아직 활동하실 이후에 신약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을 때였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주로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들에 대한 의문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에 대한 궁금증과 질문들을 직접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이 말씀이 어떤 뜻인지, 이 말씀에 관한 것들을 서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면, 순종이라고 하면 그저 잘 듣고 잘 따르는 것이 믿음이고 순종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예수님의 어릴 적 모습을 보면 예수님은 잘 들었을 뿐만 아니라 잘 묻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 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의미나 질문들을 잘 물었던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것들을 보고 사람들이 47절 말씀 보니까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겼다는 거예요. 놀랍게. 마음속에만 있었던 그 질문들을 묻고 대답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나눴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봐도 그렇고 예수님의 신앙의 성장은 질문을 통해서 자라갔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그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잘 믿고 예수님이 성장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그 질문을 묻고 그것에 대한 대답을 듣고 다시 예수님 생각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자라갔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의심하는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내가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도다 라는 이 말씀은 실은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한 예수님의 의도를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무조건 덮어놓고 믿어라, 우리에게 맹목적인 신앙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심하는 그 도마에게 도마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드러내 보이시고 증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연약한 자에게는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질문 있는 자에게는 질문이 있는 모습으로 예수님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너 그 질문 잘못됐어. 너 그거 질문 틀렸어. 너 믿음 없는 거야. 너 굉장히 그건 불순한 생각이야. 넌 그건 나쁜 질문이야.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라고 혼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도마에게 자신의 구멍난 옆구리를 보여주시기까지 그 의심마저도 품으시는 예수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질문이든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씨름하고 있는 그 질문은 늘 언제나 하나님은 기쁜 마음으로 수용하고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혼내지 아니하시고 질문에 친절하게 응답하시고 자신의 몸을 의심하는 도마에게 보이시고 만지게 하셨던 것처럼 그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서 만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목사님을 통해서 그 질문에 함께 답을 찾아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 강영환이라는 교수님이 계신데요. 서강대학교 철학과의 명예 교수님이세요. 서강대학은 캐톨릭 대학이긴 하지만 이분은 개신교 신앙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우리 기독교 지성에 굉장히 존경할 만한 원로분 중에 한 분인데 이 강영환 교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성경을 펼쳐 듣고 묻고 생각하고 따져보고 다시 물어보는 활동을 반복하면서 지식과 믿음을 바탕으로 순종하는 삶이 곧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그냥 성경을 펼쳐서 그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의심 없이 수용하는 것, 그것이 성숙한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 속에서 발견한 질문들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묻고 그 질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말씀하실 때 그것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참된 신앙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목사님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 한 학기는 우리는 Why라는 주제로 함께 채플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세워나갈 거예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번 학기 채플 주제는 미완성입니다. ING예요. 그 어떤 것도 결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주보에 보면 지난주에 써낸 친구들 중에 몇몇 가지 질문들을 한 10가지 정도 정리했는데 이 질문 중에서도 목사님 지금 한 두세 개 정도 골랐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날 설교하게 될 때 이 질문을 써낸 친구에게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가졌던 그 질문에 대한 온전한 대답이 되었는지 이야기도 나누고 대화해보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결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함께 목사님도 여러분들이 준 질문을 통해서 성경 앞에서 좀 씨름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세요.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주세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나눌 때 하나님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소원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번 학기를 열어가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서울외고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고 깨달았던 것처럼 여러분들 마음 안에 찾아오는 그 생각하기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질문과 의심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불신앙도 아니고 하나님을 더 진실되게 사랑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열정, 고민이라는 걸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그 어떤 의심도 질문도 다 수용하길 원하세요. 아, 그렇구나. 너가 이런 질문이 있구나. 그런 의심이 있니? 나와 함께 해결해보자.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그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이번 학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질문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갖고 나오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제가 좀 발견하게 해주세요. 정말 그 대답을 찾고 싶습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예배 시간을 통하여, 채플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세요. 그것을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 우리가 또 깨달은 하나님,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 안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의심과 하나님의 질문들 앞에서 주님 그러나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그 질문 가운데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이번 채플을 통하여서, 이번 학기 채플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신앙의 질문들이 말씀을 통하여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해결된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말씀의 기초 위에 더욱더 자라가는 우리 서울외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 우리가 믿음 안에 가지고 있는 그 질문들 꾸짖지 아니하시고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긍정하시는 예수님 마음을 깨닫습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읽으면서 이해되지 않을 때 그것들을 잘 묻고 또한 잘 대답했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우리의 신앙의 질문들을 주님께 잘 묻고 그래서 잘 들을 수 있는 저희를 다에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번 학기 채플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의심과 질문이 질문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말씀에 대한 신뢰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교통케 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다시금 일상의 자리로 교실로 돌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서울외고 친구들 마음 위에, 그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 여러분 한 주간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무궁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니, 엄청 작은데.
마음은 항상 버벅거리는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쌤 V 해보세요. V 해보세요.
강한 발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귀한 나무가 되어줘.